생일 축하합니다. 어우, 잠깐만. 됐다. 거긴 너 우주에서 살고 싶다는 꿈 꾸어본 적이 있어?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우주선이 있으니 바로 여기 샛별호. 짠! 동료들을 소개할게. 먼저 말파이트. 덩친 산만 해도 마음씨는 곱지. 어, <laughs> 아, 욱하는 건 고쳐가는 중이야. 다음은 야스오 선장님이야. 말이 필요 없지. 봐봐. 조심해! 마지막으로 나 징크스. 짱 믿음직한 조종사. 빵빵 터뜨리는 걸 좋아해. 나! <laughs> 잠깐, 끝이 아니야. 온갖 잡다한 것도 해. 봐봐. 즐거운 오락시간. 직접 해보는 의료 실습. 또 팀워크 강화 훈련. 욕! 심한 욕! 엄청 심한 욕! 더 심한 욕! 어우, 하이라이트는 이거야. 이 잘생긴 사이코 암살자가 우리 동료들을 다 죽여버릴 거래. 우리한테 메시지를 남겼어.
감히 내 걸 훔쳐가! 그 애잘 되찾으면 너희들.
어우, 멋져. 어, 어때? 은하계 최강의 으아, 동료들과 함께하지 않겠어? 마지막으로 남은 질문은 뭘 꿈을 대고 있어? 어, 안 돼! 안 돼! 건드리면 안 돼! 아! 그래서 어때?